자, 집에 있는 손영원, 오늘은 밑에 풀이를 해서 인강이 짧을 거야. 깜짝 놀라지 마라. 자, 일단 우리 워크북만 답 체크할게. 다음 시간에 손영원 16과 해오면 된다. 알겠지? 자, 15가 1번 답 뭐야? 일단 30페이지야. 답 체크는 해라. 1번에 뭐야?
네?
1번 답 뭐야? 어, 아까 10 나왔잖아. FIN이 뭐라고 했어, 내가? Fin. 끝이잖아. Fin 수영. Finish. Finite. 알겠냐? 2번은 unanimous. 3번 profitable. 4번에 offshore. 5번에 scarcity. 6번에 best. 7번에 availability. 8번에 reserve. 그 다음에 9번 inorganic. 오케이? 10번 drill. 11번 industrialization. 그 다음에 12번 insufficient. 그 다음에 13번 deposit. 14번에 reprocesses. 15번 extract. 됐냐? 그 다음 B번 1번은 답은 뭐야? Scarcity입니다. 맞지? 이 어떤 광물의 부족에 관한 걱정, 우려는, 맞지? 의견이 분분하다. 됐냐? 만장일치가 되지 않다 이 말이잖아. 그 다음에 2번에 mining입니다. Mining. 왜냐하면 뒤에 미네랄이라는 동명사, 그러니까 목적 왔기 때문에, 맞지? 사람들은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맞지? 사람들은 뭐야? 광물을 계속 채굴하고 있다. 됐어? 그 다음에 3번은 뭐야? Reprocessed. 자, 철, 알루미늄과 같은 금속들은 뭐야? 재가공될 수 있다. 됐냐? 그 다음에 4번은 finite. 자, 광물이 뭐야? 한정된 자원이기 때문에 광물의 이용 가능성은 곧 뭐가 된다? 우리 욕구를 위해서는, 맞지? 우리 어떤 필요사항을 위해서는 불충분하게 될 것이다. 이 말이야. 알겠어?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조각 호가 날 거다. 이 말이야. 자, C번에 1번은 since, 2번에 B번입니다. 됐나요? 우리 몇 번에 마치지? 5번에 마치지?
네.
자, 백그라운드만까지 할게. 백그라운드. 빨리빨리. 백그라운드까지만 할게요.
22분인데요.
자, 빨리 봐봐. 99페이지 빨리 봐봐. 자, predator 하면 포식자들은, 자, most often 뭐야? 가장 자주 hunt their prey. 그들의 먹잇감을 사냥합니다. 뭐를 이용함으로써? 그들의 눈을 이용함으로써. 이러한 이유 때문에 많은 종들은 have developed. 자, special Coloration 밑줄 봐. 이게 천연색 이 말이거든. 특별한 천연색을 발달시켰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reduce their chances of being eaten. 뭐야? 잡아먹힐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 됐냐? 그래서 여기서 어쨌든 중요한 게 나온다. 중요해. Their use of coloration for protection. 보호를 위한 이 천연색의 이러한 사용이 요단 알아놔라. Camouflage. 위장이라고 부른다. 변장, 위장. 됐냐? 여기서 리뷰 하나 나올 거야. 자, 이것은 그래서 특별히 common in insect, 곤충, 도마뱀, 뱀, 그리고 개구리, 그리고 기타 작은 동물들에게 흔합니다. 그래서 most of the time, 대부분 이러한 동물들은 have body color similar to leaves. 나뭇잎과 비슷한 뭐야 어떤 몸의 색깔을 가지고 있거나 그리고 그들의 환경의 다양한 부분과 비슷한 몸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곤충들은 even look like twigs. 잔가지나 나뭇잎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the use of camouflage, 이런 변장의 사용이 이러한 vulnerable 뭐야 취약한 동물들이 survive 생존하는 것을 돕기에 중요하기 때문에 it is not the only method that 동물들이 뭐야 그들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진화한 유일한 방법만은 아니다 이 말이야. 됐어? 다음 시간 16과 할 거니까 해봐라. 알겠지?